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8년 7월에 출고된 2018년식 쌍용 티볼리아머 1.6 가솔린 VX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3,620km, 판매금액 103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7월 30일 출고 2018년식 주행거리 93,620km. 성능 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 통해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무사고. 그리고 단순 교환 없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 순누수 없고요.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측면 사진, 후방 센서, 후면 사진입니다. 앞좌석, 뒷좌석 바닥은 코일매트 그레이 색상으로 이쁘게 장착을 해놨고요. 뒷좌석은 사람이 거의 안 탔는지 정말 깨끗해 보이네요. 핸들 93,616km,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미끄럼 방지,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내비게이션으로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기능, 네, 트렁크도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는 2채널로, 엔진룸, 휠 타이어 상태는 다 양호해 보이네요. 타이어는 짱짱하게 남아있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고요. 휠은 끝부분에 살짝 기스가 있긴 한데 이 정도면 진짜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8년 7월에 출고된 2018년식 티볼리아머 1.6 가솔린 VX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3,620km, 판매금액 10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